자, 15번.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ax제곱 플러스 ax제곱 y 플러스 bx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b의 값을 구하시오. 자, 문제를 보니까 너무나 고맙게도 나누어 떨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번 나눠주고 여기 한번 나눠주고, 자, 여기도 x제곱 y로 여기 한번 나누어주고 여기 한번 나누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8x제곱 y를 이렇게 써볼까요? 8x 세제곱 y를 4x로 나누고 마이너스 12x제곱을 또 4x로 나누고, 자, 그 다음 15x 4제곱 y제곱을 5x제곱 y로 나누고 마이너스 10x 세제곱 y를 5x제곱 y로 나누고, 됐죠? 자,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된 항이 4개짜리예요. 나누면 4 나누니까 2, x 3개인데 1개 나눴으니까 2개, y는 그대로. 자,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3, x 2개인데 x 1개 사라졌죠? 그래서 x만 남고, 자, 그 다음 플러스 5로 나누니까 3이고 x 2개, 여기 4개, 4개인데 2개 뺐으니까 2개만 남겠죠? Y 1개 빼서 2개에서 하나 빼주니까 1개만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마이너스 10을 5로 나누면 2가 되고 x 세제곱인데 제곱으로 나누었으니까 2개만 남았겠죠? 아니, 2개를 빼고 1개만 남았겠죠? Y 나누어서 약분됐으니까 없죠. Y 양은 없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 동류항 계산해주면 5x제곱 y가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x가 되네요. 자, 여기에서 x제곱 y의 계수 요게 a가 되고, 자, b는 x의 계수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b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5, 자, 마이너스 b는 b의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5를 반대로 하면 플러스 5가 되겠죠. 따라서 5 플러스 5는 10. 정답은 5번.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됐죠? 자, 다시 말하지만 여기에서 a-b를 5 빼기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해도 괜찮아요. 보통 이 방법을 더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렇지만 마이너스 b를 b의 부호 반대로 이해를 해주면 훨씬 더 계산이 빨라집니다. 자.
16번 보겠습니다. x와 y 값을 주고 이 식을 값을 구해달래요. 자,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2, y 대신에 4를 직접 다 대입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힘들게 문제 풀려고 낸 문제 아니죠? 따라서 이거를 최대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x를 이렇게 하나하나 분배해주고 마이너스 y도 이렇게 하나하나 분배를 해줍시다. 그러면 x 곱하기 2x 플러스 x 곱하기 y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 곱하기 마이너스 3y 이렇게 되겠죠? 자, 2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x 먼저 적을 수 있죠? Xy. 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y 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3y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xy 사라지네요. 2x제곱 플러스 3y제곱. 그러면 2 곱하기 x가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2, x를 제곱해 주세요. 3y는 4. 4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x자리에 마이너스 2 그대로, 그리고 y자리에 4 이렇게 x 대신에 마이너스 2가 통째로 들어가야 돼요. X를 제곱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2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했으니까 4가 되겠죠? 그리고 3 곱하기 4의 제곱 16. 2, 4, 8에다가 48 더해주니까 56이 되나요? 자, 56, 4번에 있네요. 이렇게. 자, 주어지는 값이 이렇게 마이너스로 주어질 때는 항상 괄호까지 해서 챙겨주는 거 잊지 마시고 x의 제곱은 마이너스 2를 전체 통째로 제곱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 자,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1, 2 이렇게 4개 있대요. 요 4개 중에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어떤 것이 있느냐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 원래대로 하나씩 대입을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것이 좌변이고 우변은 2가 있죠. 자, 이것이 이 관계가 성립이 돼야 참이 되는 거예요. 자, x가 마이너스 2일 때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하면 얼마가 되나요? 여기는 4가 되고 1 더해주니까 5가 되죠. 자, 우변은 2가 되고, 자, 우리 얘를 조금 옮겨볼까요?
이렇게 옮겨놓고 보면, 자, 우변은 2, 여전히 2고 좌변은 이렇게 되니까 작은 거 맞죠? 그래서 여기는 참. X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얼마일까요? 여기 계산하면 2니까 3. 3은 2 이하 맞죠? 여기도 참. 자, x가 1일 때는 어떤가요? 마이너스 2 곱하기 1 플러스 1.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 헉, 선생님 지금 나 뭐 했니요? 응? 자, 누가 봐도 2가 5보다 작죠? 그렇다면 이것은 틀렸죠. 5가 더 크고 3이 더 크니까 <laughs> 이거는 X, X 이거는 해가 될 수 없는 거죠. 자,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됩니다. 선생님 일부러 본보기로 보여준 거예요. 자, 여기 <laughs> 마이너스 1이니까 2보다 작죠? 작거나 같은 거 성립하니까 여기에서 참. 자, x는 2일 때 마이너스 2 곱하기 2 플러스 1이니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3. 그러면 2보다 작거나 같은 거 성립하는 거 맞죠? 그러면 해는 참일 때 여기에서 참이니까 x가 1, x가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보기에서 3번에 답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사실 우리 이거 부등식 해결할 수 있잖아요. 자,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마이너스 2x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1을 빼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항하는 거죠. 자, 2에서 1을 빼주고 그럼 마이너스 2x는 1 이하니까 이번에 어떻게 해요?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2로 나눌 때 어떻게 해? 부등식에서 마이너스로 곱하거나 나눈다. 그렇다면 부호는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2, 양변을 마이너스 2로 이렇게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 자, 마이너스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자, 그러면 당연히 이쪽은 x만 남을 것이고 우변만 정리해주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상이 되니까 우리가 가진 x 요거 4개잖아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1, 2. 이 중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자, 2하고 1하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죠? 여기까지. 요 두 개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죠. 네. 자, 다음 문제.
다음 부등식 중 해가 다른 하나는, 세 개는 해가 같고 하나만 다르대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1번. 자, x항 2항하고 상수항도 2항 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 부등호 그대로 우변에 마이너스 2, 2항에서 마이너스 2. 그럼 마이너스 4x가 마이너스 4보다 작으니까, 자, 마이너스 나왔죠? 마이너스 나왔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꿀 준비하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면 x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4로 얘를 나누었으니까 x는 짠짠 1보다 크다. 요게 되겠네요. 여기에서 해는 x가 1보다 큰 범위가 되고, 자, 두 번째. 자, 전개부터 해야겠네요. 2, 3은 6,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 이것이 마이너스 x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2x 이항해서 오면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자, 6과 마이너스 7은 뭐 그대로 이항해 줄까요? 마이너스 6 플러스 7. 자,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x, 우변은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나누어 줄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겠죠? 그럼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둘이 다르니까 둘 중에 하나가 답이 되겠네요. 자, 3번. 양변에 똑같이 10을 먼저 곱해서 소수점부터 정리하고 합시다. 그러면 4x 플러스 2, 우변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9. 자, x항 상수항 이항해주면 4x 플러스 3x, 우변은 9 마이너스 2가 돼서 7x가 7보다 크니까 양변 7로 나누어 주는데 계수가 양수니까 양수로 나누는 거 상관없죠? 그대로 x가 1보다 큽니다. 라고 되겠네요. 이렇게. 자, 4번. 양변에 10을 곱해서 분모를 일단 없애고 봅시다. 양변에 10을 이렇게 곱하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약분이 돼서 여기에는 5, 전체 5를 곱하고 여기에는 전체 2를 곱하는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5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 다음에 우변은 2에다가 2x 플러스 3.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15.
부등호 방향 이렇게 2는 4x 플러스 6 됐죠? 자, 이항해 줄까요? 그러면 이제 바로 계산 가능하죠. 우리 조금 더 똑똑해졌으니까. 4x 이항하면 마이너스 4x 합해서 마이너스 9x. 자, 6이 있었는데 플러스 15 이항해서 마이너스 15 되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양변을 마이너스로 나눠줄 거니까 부호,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그럼 x만 남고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9를 마이너스 9로 나누니까 1이 되겠죠. 자, 4번도 조금 지워주고 x가 1보다 크다. 자, 우리 답은 2번으로 이미 나왔지만 5번까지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양변에 얼마를 곱할까요? 여기 소수점 두 자리가 있으니까 그냥 100을 과감하게 곱해볼까요? 자, 5를 이쪽에서 합시다. 양변에 100을 곱하면 여기는 25, 약분해서 25가 되니까 마이너스 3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75x 됐죠? 플러스 2랑 약분하면 50 됐죠? 자, 여기 100을 곱하면 여기 주의해야 돼요. 100을 곱하니까 4x가 아니라 40x가 되겠죠? 마이너스 65 됐네요. 자, 이항할게요. 40x 이항해서 오면 마이너스 115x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65에서 마이너스 50이 오니까 마이너스 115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번에도 마이너스로 양변을 나눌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그러면 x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5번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x가 1보다 큽니다. 자, 1번, 3번, 4번, 5번 모두 같은 결과가 나왔는데 2번만 살짝 답이 해가 다르네요. 그래서 답은 2번. 자, 19번 문제. 자, 이번에는 A의 범위를 주고 X에 대한 부등식을 풀어달라고 했어요. 어떻게 푸는 건지 한번 직접 풀면서 볼게요. 부등식을 풀어달라고 하니까 일단은 전개할 거 전개 뭐 하죠. 전개할 건 없고 이항부터 해야겠네요. Ax 마이너스 1 우변은 3x 플러스 2. 자, x항 좌변으로 상수항 우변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항합시다. 그러면 ax 마이너스 3x 그리고 우변은 2 더하기 1. 자, 그러면 여기 x로 묶어줄 수 있죠? a-3x. 자, 이거 가능한가요? 분배 법칙. 자, 그 다음에 2 더하기 1은 3이 될 것이고. 자, 그럼 여기에서 양변을 a-3으로 x의 계수로 나눌 거예요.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 그걸 확인해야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a가 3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A가 3보다 작다는 건 다시 말하면 a-3이 0보다 작다는 뜻이 되죠. 왜냐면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으니까 0보다 작겠죠. 아니면 3을 이쪽으로 이항을 해줄까요? 그러면 a-3이 되고 우변은 0만 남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a-3이 0보다 작다는 거, 얘가 음수라는 거. 그렇다면 우리가 부등호 방향을 바꿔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죠. 양변을 a-3으로 나누니까 좌변은 x만 남을 것이고 우변은 부등호 방향은 바뀔 것이고 우변은 3을 a-3으로 나눈 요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요게 이제 계산 결과가 되는 거죠. 여기서 더 할 거 없습니다. 이걸로 끝. 자, 그러면 x가 a-3분의 3보다 크다. 몇 번인가요? 크다. 1번이네요. a-3분의 3보다 크다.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객관식 마지막 문제 20번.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4km로 걷고 내려올 때에는 같은 길을 시속 6km로 걸어서 2시간 이내로 등산을 마치려고 한다. 이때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다 올 수 있는가? 등산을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산에. 그런데 같은 코스를 갈 거죠. 자, 올라갈 때는 시속 4km, 내려올 때는 시속 6km. 최대 끝까지 갈지 중간까지만 갔다가 올지 몇 킬로미터까지 갔다 올 수 있는지 우리한텐 2시간밖에 없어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좀 옆으로 옮길까? 올라갈 때, 내려올 때 거속시를 한번 보는 거죠. 올라갈 때 거리, 내려올 때 거리 둘 다 우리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갔다 올지 모르니까 x킬로미터라고 합시다. x킬로미터 갈 거예요. x킬로미터. 같은 거리, 같은 길을 갈 거니까. 그 다음에 속력은 갈 때 시속 4km 이렇게, 내려올 때는 시속 6km.
단위가 같으니까 해결하기 쉽겠네요. 자, 시간은 총 2시간 이내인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올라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이겠죠. 그럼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일까요? 올라갈 때는 시간은 우리 요거 기억하나요? 거리, 속력, 시간. 여기 둘은 곱해주고 얘네들은 나누기 관계가 있는 거 기억하죠? 자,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 4분의 x. 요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내려올 때 걸리는 시간은 얼마예요? 여기 내려올 때니까 내려올 때 걸리는 시간이죠. 그러면 6분의 x 시간. 이렇게 자, 거리와 속력과 시간을 이렇게 차례차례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가 주어진 문제에서 알 수 있는 거. 자, 여기까지가 주어진 문제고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이 이 부분인 거죠. 이걸 2시간 이내에 맞춰야 돼요. 자, 그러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을 합해서 총 2시간 이내여야 된다는 거죠. 2시간보다 작거나 같은 요 식이 성립하는 거죠. 세 번째 여기에서 바로 식이 나왔어요. 우린 이걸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한 번만 정리해 볼까요? 4분의 x 더하기 6분의 x가 2 이하여야 합니다. 양변에 4와 6의 최소 공배수 12를 곱해 붙이면 여기는 3x 플러스 2x 그리고 24가 되겠네요. 자, 5x가 24보다 작으니까 x는 자, 5로 나눌 거니까 양변 부등호 방향 변화 없이 그대로 5로 양변 나눠주면 4.8 이렇게 되겠네요. 자, x는 4.8 이하이니까 4.8km 이하의 범위에서 우리가 2시간 이내에 이 등산을 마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최대 4.8km까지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럼 정답은 5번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거리와 속력과 시간과 관련된 문제가 나온다면 자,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거리와 속력과 시간을 따져보고 문제에서 아, 이걸 2시간 이내로 등산을 마치겠대. 그러면 올라갈 때 거리 걸린 시간, 내려올 때 걸린 시간, 올라갔다 내려오는 모든 시간을 합해서 2시간 이내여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기초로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식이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문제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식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이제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